아, 저는 지금 평택에 나와 있는데 이곳은 오이 농장이 아니고 해충을 실험하는 실험장입니다. 이분이 바로 해충 박사 김경무 박사님이십니다. 자, 오늘 지금 여기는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나요?
어, 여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총채벌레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 총채벌레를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지 그 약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아,
시커먼 거 보이죠?
네네.
응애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 하얀 것들이 지금 알입니다.
아, 그게 응애 알이에요?
예, 예. 성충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날씬하게 보이면서 이제 그렇게 길쭉하게 보이는 거고, 암컷들은 알을 낳기 때문에 약간 타원 형식으로 배불, 배가 좀 불뚝하게 보이는 거죠.
네. 어,
응애는 초기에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시커먼 거 보이죠?
네네.
응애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 하얀 것들이 지금 알입니다.
아, 그게 응애 알이에요?
예, 예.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응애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카운팅 할 때는 이제 보통 이런 기법을 좀 쓰기도 하죠. 예, 암컷 같은 경우는 저렇게 지금 약간 동그랗죠? 그 수컷은 날씬합니다. 길쭉해 가지고. 네, 가운데 이게 적은 것이 지금 수컷입니다.
아, 그게 수컷이에요?
예, 예.
어, 엄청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크기가?
아, 이건 좀 약충인데 완전 성충은 아니에요.
아, 그거 약간 청소년?
예, 예. 청소년인데 크, 커도 이게 좀 날씬하게 보이죠.
커봐야, 아,
성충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날씬하게 보이면서 이제 그렇게 길쭉하게 보이는 거고, 암컷들은 알을 낳기 때문에 약간 타원 형식으로 배불, 배가 좀 불뚝하게 보이는 거죠.
네. 어, 아, 알을 낳아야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암컷들이 알을 얼마나 낳나요?
어, 보통 한, 뭐 정확한 숫자는 그런데 한 백여 개 정도 난다고 보시면.
한 마리가요?
예, 그렇죠.
얼마 기간 동안에?
한, 이게 한 일주일 정도요.
일주일에 <laughs> 백 마리씩 나요?
그래서 계속 알 낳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면 저 알이 성충이 되기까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어, 온도에 따라 다른데 보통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 걸립니다.
아니, 그럼 열흘 간격으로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응애가 아주 무서운 해충이 되는 거죠.
예.
응애를 방제할 때 초기에 잡으라는 소리가 보통 두세 마리 때 잡으라는 소리가 바로 그겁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여러 마리가 되다 보면 워낙 밀도가 높아서 나중에 아무리 약을 치더라도 잡기가 쉽지 않죠. 그리고 피해도 어느 순간 갑자기 확 그 나오게 돼 있죠. 이게 하얀 것들이 다 응애가 빨아먹는 피해죠.
아, 저게 응애가 빨아먹은 흔적이라고요?
그렇죠. 저렇게, 예, 이거 지금 밀도가 아주 높은 거죠, 지금.
남아나는 게 없는데요? 아,
응애는 초기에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요즘 그 초기 발견이라는 게 참 어렵죠. 에, 지금 현재 기후변화에 따라서 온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에, 언제 발생하는지 그거 자체를 알기가 쉽지 않은데, 에, 그것을 예찰하는 방법을 배우셔서 그 자, 자주 예찰을 해가지고 그 타이밍 때 맞춰서 쳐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과응애 같은 경우는 가지에서 주로 많이 발생하고요. 예, 전방응애 같은 경우는 이제 성충 쪽에서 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하엽부터 많이 알게 돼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작년에 응애가 많이 발생했던 지역을 그 선정을 해서 항상 그 나무, 그 주변을 먼저 아랫잎부터 해서 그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사를 계속 지으신 분 같으면은 매년 아마 응애가 빨리 나오는 지역이 있을 거예요, 나무가. 그 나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서 그 예찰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써보시니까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응애약이 A, B, C 정도.
어, 지금 아마 최근에 나온 것들이 예, 신경계 계통들이 이제 최근에 나온 약이기 때문에 최근에 나, 나온 약제들은 거의 다 좋다고 보고요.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비싼 약 같은 경우 농가들 보셨을 때 비싼 약이라는 것은 알과 성충을 잡아주는 약이에요. 그래서 성충만 잡는 약보다는 알과 성충을 밀도가 높을 때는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방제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성충을 되는 약을 관리를 해주시면은 아마 경제적으로도 아마 그 좋은 처방이 되지 않겠냐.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응애의 현재 상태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저는 지금 평택에 나와 있는데 이곳은 오이 농장이 아니고 해충을 실험하는 실험장입니다. 이분이 바로 해충 박사 김경무 박사님이십니다. 자, 오늘 지금 여기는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나요?
어, 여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네. 지금 총채벌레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 총채벌레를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지 그 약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총채벌레. 농민들한테 그렇게 속썩이는 벌레.
예, 맞죠.
총채벌레를 잡는 방법.
예.
야, 이게 우리 청소할 때 총채로 막 터, 터는데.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총채벌레가 그 총채가 있어서 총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 총채벌레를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 그 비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농가들은 보통 구월경에 일찍 심죠. 근데 여기는 이제 실험을 위한 포장이기 때문에 좀 늦게라도 그렇게 심어 가지고, 지금 현재 보면은 농가가 재배하는 방식하고 좀 약간 다르죠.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열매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총채벌레가 나오는 꽃, 그 시기만을 실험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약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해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총채벌레가 꽃 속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일반적인 눈을 봤을 때는 꽃에 시커먼 것이 좀 이게 총채벌레 좀 빠릅니다.
휙 지나가고 지나가고 하는 것들, 아, 우리 농가들 보시면은 오이에서 많이 볼 수 있지만 고추 같은 경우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농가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예찰입니다. 예찰하는 방법을 알아야지 벌레가 약 쓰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에이포 용지, 가장 간단한 에이포 용지 한 장 들고서 탁탁 털고 다니시는 게 참 좋습니다.
터는 거야 그냥. 음. 이렇게 털어보면 어때? 음.
그럼 지금 오이는 주로 꽃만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은 꽃이 선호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벌레를 찾을 때 이제 꽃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잎 같은 경우가 이제 보는데, 이제 오이라든가 우리가 가지라든가 꽃이 큰 것들은 거의 꽃 속에서 찾는 게 빠릅니다.
깨끗한데요, 지금은?
예.
음, 이건 깨끗하네요. 그 총채가 주는 피해는 어떤 게 있나요?
어, 총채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흡즙을 하는 것도 있지만은 가장 무서운 것이 우리가 황화병처럼 그런 것들을 그 매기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보면은 모기 같은 경우가 무서운 게 빨아먹어서 아파서 무서운 게 아니라 뇌염을 일으키기 때문에 무서운 거죠. 그래서 이 총채벌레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그 바이러스병, 바이러스병 같은 경우는 약이 없죠. 그걸 옮기기 때문에 총채벌레가 무섭다는 거죠. 예, 여기 포장은 어, 에프엠씨에서 아마 의뢰해서 들어왔는데 아마 신제품으로 아, 총채벌레를 잡는 건데, 에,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아시다시피 이제 총채벌레 같은 저항성 쪽이 아마 가장 큰 문제인데, 그 저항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번데기, 번데기를 토양에 있는 미생물을 이용해 가지고 번데기를 잡아서 어떤 그 총채벌레 전체 밀도를 낮추는 시험, 그 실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신기한데 미생물이 그 번데기를 죽일 수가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 바이러스 어떤 그 박테리아 어떤 그런 쪽 종류들이 그 토양에 오게 되면은 그 박테리아에서 나오는 독소가 그 충을 잡는 그런 박테리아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류 중에서의 하나들을 그렇게 지금 제품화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실험 같은 경우가 이제 성공이 되면은 예, 총채벌레의 체계 처리 방법이 아마 확립되지 않겠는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에프엠씨가 지금 노력하면서 개발을 의뢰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총채를 어떤 식으로 처리했죠?
음, 보통 총채벌레 같으면은 총채벌레 잡을 때 입에다 쓰는 약들을 많이 쳤죠. 그래서 성, 예, 성충이라든가 약충을 잡는 그런 약은 많이 있어 가지고 약을 잡는데 많이 썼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약을 여러 번 쓰다 보니까 저항성이, 약제 저항성이 발달이 돼 가지고 그 다음에 쓸 약들이 계속 효과 없는 약제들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입에만 치다 보니까 약효가 짧아요. 성충이라든가 유충이 어떤 잡는 시기, 그건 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토양 속에 있는 어떤 총채벌레가 다시 날라온 것들은 그 약제가 잡지 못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채벌레가 현재 농가들에, 농가들에 있어서의 많은 문제가 되고 있죠.
앞으로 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어, 어차피 저희가 하는 것은 농가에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는 약을 만들기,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하여간 어떻게 하든지 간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대한민국 농부들이 부자되는 그날까지 한국농수산티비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Here we go.